십팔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목적 문제는 제가 어떻게 푸는지 알려드렸었죠. 자, have to 해야 해. 아니면 need to 해야 돼. 자, ought to 해야 해. 자, should 해야 해. 자, 이런 것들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거를 주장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주장 표현이 들어가 있는 부분 음, 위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구나 요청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나 요청 사항은 ask. 자, 이런 걸 요청합니다. 아니면 allow. 자, 이런 걸 허락해 주세요. Let me. 저를 어떻게 허락해 주세요. 자, 이런 표현들. 뭐 request, require 이런 것도 이제 요구 요청의 표현들이겠죠. 그리고 희망 동사가 있어요. 자, 희망 동사라는 거는 want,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hope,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길 희망합니다. 자, 이런 어, 것들이 나오면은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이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구 요청에서 하나 더 알아두면 좋은 거는요. please 이런 표현입니다. 뭐 연락 주세요 말고 어떤 실질적인 내용이 있는 please 이거를 얘기를 해요. 뭐 뭐 해주세요. 그쵸? 그래서 이것도 이제 부탁, 요구 요청 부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글을 보시고 이거 외에도 읽다가 어 중요한 표현인 것 같다. 자, 라고 하면 그 부분 어, 중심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가서 볼게요. Dear President, 여기에 거주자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뜻이죠. My name is Carrie Patterson. 자, 제 이름은 Carrie Patterson이고요. And I'm the manager. 제가 매니저입니다. Of the Riverview Apartment. 여기에 리버뷰 아파트먼트의 아파트의 어, 관리인이에요. It's time to, 여러분 여기다가 체크해 주세요. 이제 뭐 할 시간이야 라는 표현은 It's time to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t's time to 해놓고 여기 뒤에 볼게요. 여기 뒤에가 아주 핵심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까지 이렇게 내용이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To take advantage of the sunny weather. 날씨가 좋은 이런 화창한 날씨를 우리가 take advantage of 하면은 이용하다. 무엇 무엇을 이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 무엇에 이용해야 될 때예요. Sunny weather. 이 화창한 날씨를 이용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To make our community more beautiful. 우리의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그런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거죠. 여기 make 있고 여기 목적어 있고 얘가 목적 보어로 형용사 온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On Saturday. 자, 여기에 날짜에다가 Saturday, July thirteenth 이렇게 날짜의 앞에, 자, 요일 앞에 on 날짜, 자, 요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우리가 칠월 십삼 일 날 토요일 날 아홉 시, 아침 아홉 시에 레지던트들은요, will meet, 만날 겁니다. In 어디에서요? The North Parking Lot. 북쪽 주차장에서 만난다라고 합니다. We will divide. 우리는 divide, 나눈대요. Into teams. 팀으로 나뉠 거예요. To plant flowers and small trees. 여기에 꽃들과 작은 나무들을 심기 위해서 어, 팀으로 나뉠 겁니다. Pull weeds. 풀을 뽑기 위해서 또 나뉠 거예요. Put colorful decorations on the lawn. 아, 이렇게 컬러풀한 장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잔디 위에 그래서 팀으로 나뉠 거예요. Please join us. 여러분, please 나왔네요. 자, please 나오면 여기가 답이 되는 힌트라 그랬죠? 그럼 요 뒤에가 또 아마도 어, 중요한 부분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Join us. 참석하세요. 우리랑 같이 함께 하세요. 이런 거죠. For this year's gardening day. 우리 올해 gardening day에 참석을 하세요. And remember. 자, 그리고 기억하세요. No special skills. 어떤 특별한 스킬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세요. Or tools. 어떤 특별한 스킬이나 이런 도구들도 are required. 아하, 이렇게 되네요. 어떤 특별한 스킬이나 자, 이런 것들이 필요로 되어지지 no니까 않는다라는 그 점을 기억하세요. 이렇게 되겠네요. Last year, 작년에 we had a great time. 저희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Working together. 같이 작업하면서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 뒤에 가서 뭐 할 때 시간을 이제 보냈는지 봅시다. So, 그러니까요. Come out, 나오세요. And make this year's event even better. 자, 올해의 이벤트를 훨씬 더 좋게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 라는 거죠. 여러분, 목적을 이제 읽으셨다, 글을 읽으셨다 하면은 목적을 생각해서 한번 써보세요. 자, 중요한 부분에 우리가 체크를 해놨거든요. 뭐라고 할 겁니까? 이 날이 좋은 날에 다들 나와서 참여해라. 어디에? Gardening day에 참여해라. 이런 거죠. 그래서 아파트 지금 주민들이 식물을 심는, 그쵸? Gardening 하는 이 행사에 참여를 독려하려고가 되겠죠. 그럼 내려서 진짜 이런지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래에 볼게요. 일 번 아파트 내 정원 조성에 대한 의견을 수렴한다. 아파트도 괜찮고요. 정원을 조성한다는 부분도 괜찮아요. 의견을 모으려고 그건 아니에요. 행사, 이벤트가 있고 그걸 참여해라 이랬습니다. 여기가 안 되겠죠. 이 번 정원 가꾸기 날 행사. 오케이, 좋아요. 참여할 것을 독려하려고. 어, 이 gardening 행사에 참여를 독려한다. 그러네요. 여기 우리가 찾은 게 다 나왔어요. 일단 킵하고 삼 번 볼게요. 쓰레기를 지정된 장소에 버릴 것을 당부한다. 자, 쓰레기를 버려요. 지정된 장소. 이거 본 적 없고요. 사 번 지하주차장 공사 일정에 대해서 공지한다. 자, 지하주차장 없었어요. 공지하는 거 없었어요. 안 되겠죠. 오 번 정원 박람회 개최 날짜 변경을 안내하려고. 정원 박람회는 아니죠. 어떤 페어를 한다라고 했던 거 아니니까. 자, 우리가 찾은 것 중에 이 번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